네, 이번 시간에는 지금 내 아이의 모습은 내가 어릴 때 억눌렀던 나 자신의 모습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가, 어, 부모라면 아이를 키우면 아이를 보면서 수많은 생각이 올라옵니다. 그죠? 근데 주로 아이의 안 좋은 모습을 봤을 때 저걸 어떻게 고쳐둬야 될지, 아니면 쟤가 누구를 닮아서 도대체 저러한 모습을 보이고 저러한 말과 행동을 하는지 아주 막 답답하고 괴로울 때가 많죠. 그리고 그거를 막 고쳐주고 싶은데도 쉽사리 변하지 않죠. 그래서 이제 부모들의 고민이 깊어지는데, 음, 이 부분이 아주 이렇게 그 예민한 부분이라서 우리가 정말 우리 자신의 내면을, 부모 자신의 내면을 잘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자, 제 예를 들어보면, 어, 우리 큰아이가 굉장히 이렇게 선하고 좋은 부분을 많이 가지고, 어, 태어났어요. 근데 내가 자꾸 거슬리는 거는 그런 좋은 부분은 당연한 거고, 애가 아주, 어, 아주 섬세하고 유리 같은 그런 감성을 지녔거든요. 그리고 혼자서 뭔가를 생각하고 혼자서 이렇게 뭔가를 만들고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제 큰 첫째 아들이다 보니까 어때요? 애가 유치원을 가거나 초등학교를 가거나 할 때 그 엄마의 마음은 주변 친구들에서 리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런 욕심에 내가 집착을 하면서 큰아이를 봤을 때는 어떨까요? 다른 좋은 모든 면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그렇게 혼자, 어, 동떨어져서 혼자 구석에서 막 뭔가에 몰두하고 생각을 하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 그 부분이 굉장히 그 부분을 볼 때마다 내 마음에서 불편함이 올라오겠죠. 내가 내 욕구를 충족시켜야 되는데 아이가 그 욕구를 충족시키지 않으니까, 어, 그 차이만큼 내 속에서 오만 가지 이제 감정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집착 때문에. 근데 내가 이제 심리 공부를 하고 마음 공부를 하면서 어느 날 문득 진짜 알아차린 게 있었죠. 음. 이제 마음 공부를 하고 명상을 하고 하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계속 내면을 들여다보게 되면 점점점 지금보다 뭐 오 년 전, 십 년 전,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 또 어, 초등학교 때 더 어릴 때까지 계속 이렇게 들어가서, 어, 한 번씩 내면 성찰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전혀 알지 못했던, 어, 지금의 내 성격하고는 전혀 반대인 그 모습을 내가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어, 이렇게 이제 커서 다시 기억 속으로 들어가서 나를 성찰해 봤을 때 내 어렸을 때 모습은 지금 큰아이와 똑같은 아주 아주 섬세하고 진짜 유리 같은 감성을 가진 그런 아이였던 거죠. 그걸 알았을 땐 정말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는, 음, 우리 큰아이가 우리 남편을 닮아서 아주 내성적인 성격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내가 그렇게 섬세하고 유리 같은 성격을, 감성을 가진 아이가 지금은 뭐 어디 가서 센 언니라는 얘기를 듣고 뭔가를 나서서 막 이렇게 거리낌 없이 하는 아이로 어떻게 변했느냐. 그거를 이제 쭉 따라서 이제 흐름을 따라서 와봤죠. 그러면서 내가 느낀 거는 나는 그러한 성향을 타고났으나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이 나를 뭐 경제적인 환경이 굉장히 좋아서 나를 막 서포트 해주고 막 이렇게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이 어떠한 상황들을 처리하면서 내 힘을 키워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생각을 하고 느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 혼자 생각에 내 무의식에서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음, 그러한 아주, 어, 내성적이고 그렇게 섬세한 성격을 가지고서는 이렇게 험한 세상을, 어, 헤치고 살아갈 수는 없다라는 판단을 내렸었겠죠. 그래서 아주 더디게 변화가 됐겠지만 그러한 상황에서 내가 다시 한번 또 노력하고 다시 한번 노력하고 그 내성적인 성격을 뛰어넘으려고 다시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점점 내가 아주 섬세한 그 감성적인 그 성격은 점점 억누르고 그 반대의 성격을 점점 쓰면서 살게 된 거죠. 그리고 이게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서 어때요? 이 반대 성격이 나라고 이제 인식하면서 완전히 믿으면서 최면에 걸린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었죠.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굉장히 센 언니긴 하지만 어때요? 아주 진짜 마음이 약한 면이 또 있거든요. 극과 극인 면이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막 이렇게 세고 뭔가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 적극적인 이런 성향은 내가 내 인생을 내 혼자 힘으로 헤쳐나오기 위해서 개발되었던 그러한 성향이라면 이 밑에, 그죠? 완전 반대의 모습은 내가 천성적으로 타고난 모습이었던 거죠.
음. 근데 자식은 누구를 닮아요? 부모를 닮죠. 부모를 그대로 닮습니다. 그러면 내 속에서 나온 내 아들은 어떨까요? 어, 내가 옛날에 어릴 때 그렇게 억눌러놨던 그렇게 섬세하고 유리 같은 그런 감성, 감성, 여린 감성을 가지고 지금 자라나고 있는 걸 내가 그냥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모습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건 내가 그 모습을 옛날부터 허용하고 살았더라면 내 아이의 그런 모습이 아주 친근하고 좋게 느껴지겠죠. 근데 내가 내 아이의 그 모습을 봤을 때 약간의 불안함이 올라오고, 왜냐하면 남자아이들이 중고등학교 가고 하면 되게 거친 환경이고 그런데 제가 가서 그 남자애들 거친 속에서 괜찮을까? 요즘에 학교 폭력도 문제라는데 하는 막 이런 불안감을, 어, 느끼는 것인 거죠. 근데 그 불안이 전부 내 건 거죠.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연약해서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라고 내 무의식에서 어릴 때 그 관념을 딱 정해놨어요. 어, 말뚝이 딱 박혀있기 때문에 그 관념으로 내 아이를 보니까 제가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내가 어릴 때 가졌던 그 불안감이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음, 지금 내 아이를 볼 때마다 나를 괴롭히게 되는 거죠. 그게 나만 괴롭히면 되는데 내가 그런 감정에 휩싸여 있으면 감정의 파동이 밖으로 뿜어져 나간다고 했죠. 그러면 당연히 그 감정이 말하지 않아도 그냥, 어, 감으로 촉으로 내 아이가 엄마가 나의 이런 모습을 부족하고 못마땅하게 여긴다는 거를 당연히 느끼면서 자라나게 되겠죠. 그러면 자기의 그러한 모습을 장점으로 생각하고, 어, 사랑하면서 받아들이는 것보단 자기가 그 모습이 부족하다라고 여기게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알고 나서 너무 미안했어요. 내 아이에게 정말 너무 미안하고 진짜 내가 큰 죄를 지었다라고 참회를 하게 되었죠. 음. 근데 그리고 나서는 내 아이의 그런 섬세하고 혼자 틀어박혀 있기 좋아하고 내성적인 그런 성격이 더 이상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저 성격으로 살릴 수 있는 좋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내 아이는 섬세하고, 어, 그런 아주 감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아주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면서 그 부분을 내가 편하게 받아들이고 또, 어, 무슨 얘기를 이렇게 하, 할 때마다 옛날에는 똑같은 상황에는 어때요? 어, 저게 소심하고 내성적이라서 큰일이다. 저거 저렇게 하나하나 다 느끼고 하면 어떻게 사회생활을 하지? 나약해서. 이렇게 내가 불만을 가졌었다면 지금은 어때요?
아이고 참, 어, 여리다. 어, 저렇게 섬세해가지고 저 부분을 잘 살리면 굉장히, 어, 지한테 좋은 장점이 될 건데, 그렇지만 그 길을 내가 조정하려고 하지 않으면 지가 잘 찾아가겠지. 이제 그런 여유로운 마음으로 아이를 지켜봐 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긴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내면을 계속 성찰하고 또 내가 어렸을 때 상처받고 웅크리고 있는 내 무의식에 숨어있는 나의 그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꺼내서, 어, 토닥거려주고 또 내가 스스로 품어주고 또 억울했었다면 내가, 어, 또 눈물도 흘려주고 화가 났었다면 분노도 하고 그렇게 내 에너지장에 켜켜이 쌓여있던 묵은 그 감정들을 하나 둘씩 해소를 하게 되면 나 자신도 편안해지지만 내 자신이, 부모인 자신이 편안해져서 편안한, 어, 감정의 파동을 내뿜게 되면 나와 같이 사는, 어, 나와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나 내 자식들이 나에게서 그런 편안한 감정의 파동을 쭉 흡수하면서 그들도 편안한 삶을 살 수 있게 같이, 어, 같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공명해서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감정을 정화하고 무의식을 정화하고 내면의 성찰이 필요한 거는 나를 위해서가 최우선이 되어야 하지만 플러스, 어, 플러스 알파는 내 가족, 더 나아가서 내 부모나 형제, 내 가까운 지인들에게까지 내가 편안하고 여유로워지면 그 감정의 파동이 뿜어져 나가서 그들의, 어, 그 감정 속에 에너지장에 있는 편안하고 여유로운 감정과 공명을 시켜서 내가 그들의 편안하고 여유로운 감정까지 끌어내줄 수 있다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가만히, 어, 내 아이를 지켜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내 아이에게 불편한 모습이 보일 때는 한 번쯤 내 내면으로 들어가서 나한테 그 모습이 억눌려져 있는 건 아닌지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분명, 음, 내 속에 내가 자식한테서 불편감을 느끼는 그, 어, 어렸을 때 억눌러진 나가 웅크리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끄집어내서 충분히 내가 품어주고 다독거려주고 따뜻하게 안아줄 때, 그래서 그 부분이 치유가 되고 나면 내가 내 아이의 그런 모습이 정말 마법처럼 하나도 불편하지 않게 느껴지는 그 순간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어, 신비함과 즐거움을 함께 여러분들도 나눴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